상상해보세요. 단단한 금속을 살아있는 생명체가 먹어치운다는 사실을 믿기 어렵겠지만 이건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교 일명 칼텍 연구팀은 충격적인 발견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망간이라는 금속을 에너지원으로 삼아 살아가는 미생물을 찾아낸 것입니다. 망간은 일반적으로 물속이나 땅속에서 산화되어 굳어지는 금속입니다. 산소와 결합하면 단단한 껍질을 만들며 우리 주변에도 흔히 존재하죠. 하지만 지금까지 과학자들은 어떤 생명체도 이 망간을 직접 먹고 에너지를 얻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칼텍 연구팀은 실험 중 이상한 현상을 발견합니다. 수조에 넣어둔 망간 덩어리 표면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한 것. 정밀 분석 끝에 그 표면에서 놀랍게도 살아 움직이는 미생물 군집이 관찰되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망간을 산화시키고 그 반응에서 나오는 전자를 이용해 자신의 생존 에너지를 얻고 있었던 겁니다. 이 발견은 생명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뒤흔들었습니다. 생명체는 물, 햇빛, 유기물만이 아니라 단단한 금속마저 에너지로 삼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이니까요. 게다가 이 미생물들은 깊은 바다의 망간 단괴, 심해 환경, 그리고 지하수 시스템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앞으로 심해 탐사, 새로운 생명체 탐색, 그리고 심지어 외계 생명체 연구에도 엄청난 힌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금속을 먹는 생명체, 이 경이로운 존재들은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경계 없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